이강인 선수가 프랑스 리그원 전반기 베스트 십일에 선정되며 언론들의 비판을 잠재웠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프랑스 리그원에 대해 솔직한 발언을 통해 프랑스 리그와 선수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는 리그가 매우 거칠어 부상 우려 때문에 내 기량을 마음껏 펼치기 어렵다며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비록 몸은 가볍지만 거친 태클로 인해 부상의 위험이 커 자유로운 플레이를 펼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이강인 선수는 피에스지에서 초반 자신의 적응을 도왔던 네이마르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네이마르를 정말 좋은 teammate로 기억하며 어린 시절 발렌시아에서 보낸 시간 동안 네이마르는 정말 위대한 선수였고 그와 함께한 것은 영광이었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러나 프랑스 리그의 거친 경기 스타일 때문에 네이마르가 부상에 빠질 수밖에 없었다고 말하며 리오넬 메시와 네이마르를 예로 들어 리그의 거친 특성을 강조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이러한 솔직한 발언은 그의 성숙한 태도와 프로로서의 깊은 이해를 드러내며 많은 축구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올 시즌 피에스지에서 활약 중인 이강인 선수가 리그에서의 뛰어난 활약으로 팀의 선두 질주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는 왼쪽 윙, 오른쪽 윙, false nine, 중앙 미드필더 등 다양한 포지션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한 골과 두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에 대해 피에스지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의 다재다능한 능력과 팀에 대한 기여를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이강인의 어시스트 능력과 위치 변화를 통한 플레이 스타일 변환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감독은 이강인 선수가 어느 위치에서나 활약할 수 있으며 선수 교체 없이 팀 전술을 변화시킬 수 있는 중요한 선수라고 언급했습니다. 또한 최근 이강인에 대한 비판적인 시각에도 불구하고 감독은 그를 적극적으로 옹호하며 팀의 중심 역할을 하는 이강인 선수의 가치를 재확인시켰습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포지션 능력을 가진 선수로 오른쪽 윙어와 왼쪽 윙어, 중앙 포지션, 그리고 false nine 역할까지 소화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최고 수준의 기술과 수비 능력을 겸비하고 있으며 팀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헌신적인 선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피에스지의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강인 선수에 대해 모든 것을 갖춘 선수라고 극찬하며 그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최근 피에스지와 관련된 여러 루머들이 돌고 있지만 특히 킬리안 음바페와의 관계에 대한 불화설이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루이스 엔리케 감독은 이러한 불화설을 일축하며 경기에서 무승부를 거둔 뒤 음바페가 자신의 경기 운영에 불만을 표시했다는 소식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 사이가 좋다고 밝혔습니다. 이강인 선수와 음바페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이강인 선수의 향후 활약이 기대됩니다. 이 내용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립니다.